안녕하세요. 오늘은 짱구 팝업 때문에 대구 가는 날이에요. 원래는 당일치기로 다녀오려고 했는데 이놈의 대구 뭉티기가 자꾸 눈앞에서 아른거려서 1박 2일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. 대구 도착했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. 또간집에 나온 왕거미 식당에서 뭉티기 포장했어요. 바로 숙소 와서 세팅하는데 진짜 지금 이 순간만을 위해 대구로 열심히 달려왔어요. 드라마 보면서 뭉티기랑 소주 먹는 게 저한테는 너무 큰 행복이에요. 요즘 동백꽃 필 무렵에 다시 빠져서 황용식이한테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거든요. 황용식 진짜 사랑해요. 주변에 황용식이 같은 남자 있으면 DM 주세요. 제발. 다음날 칼국수 먹고 싶어서 서문시장 왔어요. 그래, 저거를 원했다고요. 할머니가 직접 반죽하시는 면 칼제비인데 주인 할머니랑 티키타카 너무 잘 되는 손님 오셔서 진짜 깔깔 웃으면서 식사했어요. 단돈 5,000원? 너무 맛있고 배불렀어요. 드디어 짱구 팝업 왔는데 웨이팅이 하나도 없는 것 아니겠어요? 키링 몇 개랑 티코스터 좀 샀고요. 어제 먹었던 뭉티기가 또 생각나요. 근데 한 접시에 5만 원이라 당분간은 못 먹을 것 같아요. 대구 명물 떡볶이집 어디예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납작 만두 못 먹은 것도 아직 후회됨. 여러분, 요 포토존의 비밀을 알려드릴까요? 이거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 하면서 맘대로 꾸밀 수 있어요. 대박이죠? 아니라고요. 어쩔 TV예요. 할머니라 기력 다해서 카페인 충전하러 왔어요. 근데 이제 갑자기 영화를 보러 갑니다. 팝업 웨이팅 있을 줄 알고 기차 시간을 여유롭게 잡았걸랑겨. 근데 웨이팅 없어서 시간이 너무 남아. 어쩔 수가 없다 봤는데 저는 재밌었어요. 이제 서울 올라가는 중. 이거 어떻게 끝내지? 끝이에요.